반갑습니다. 주식라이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개초보 강의 오늘 네 번째 시간이죠. 자, 우리 네 번째 시간인데 지난 시간에 에이치티에스 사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캔들과 거래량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시가, 고가, 종가, 저가 뭐 이런 거 배웠었죠. 그 다음에 차트 설정하기에서 이평선까지 설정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보조지표 시간입니다. 보조지표는요, 여러 가지 진짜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실 만한 것들 몇 가지만 소개를 할 겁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알파벳을 배우기 시작한 단계예요. 근데 문법을 알려준다고 해서 그거를 다 해먹을 수가 없습니다. 다 써먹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요, 어떠한 지표가 있는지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 거예요. 심오하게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알아듣기 쉽게 그렇게 진행을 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절대 어렵게 어, 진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조지표는요, 크게 추세지표, 그 다음에 박스지표, 뭐 기타 요렇게 나누게 됩니다. 자, 추세지표라는 건요, 현재 상승 중인지 횡보 중인지 하락 중인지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걸 보고 나타내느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좀 다른, 다릅니다. 뭐 종가만 가지고 할 수도 있겠고요. 또 힘의 평균을 가지고 할 수도 있겠고요. 그다음에 고가나 저가를 가지고 할 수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 중에서 유명한 우리 엠에이씨디랑 파라볼릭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박스 지표, 박스 지표 같은 경우는요, 일정 구간 안에서 지금 현재 어디 정도의 위치에 와 있는지에 대해서 체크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박스 간의 흐름에서 매매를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기타는 뭐 평균적으로 뭐 이평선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삼 더하기 삼은 육 이렇게 간단한 것들. 뭐 보조지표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죠. 왜냐, 내가 차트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보조지표인데, 그죠? 이거는 특별히 어떠한 큰 영향 없이 일단 기본적인 값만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기타로 넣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추세지표에 대해서만 알아볼 거예요. 우리 파라볼릭과, 어, 파라볼릭과 MACD, 그쵸? 엠에이씨디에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지표에는요, 큰 특징이 하나 있어요. 바로 후행성이라는 겁니다. 후행성이란 건 뭐, 무슨 의미냐면요, 어떠한 보조지표 선들이나 뭐, 뭐 구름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오려면요, 일단 캔들이 완성이 돼야 돼요. 캔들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자기네들 멋대로 나오진 않습니다. 즉, 기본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절대적으로 믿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래선 안 된다는 겁니다. 참고사항일 뿐이에요. 내가 차트를 분석하는데 도움을 줄 뿐이지 그걸 믿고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뭐 MACD 여러분들 많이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 엠에이씨디로 돈 다 벌었으면은 이 세상에 돈이 뭐 못 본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 그죠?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MACD 하나만 가지고 그렇게 좋다 좋다 하는데 그거 가지고 매매하면은 수익이 안 나면 바보야. 그럼 세상에 거지가 어딨어. 그죠? 다 거기다가 하지. 다 몇 억씩 때려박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안 그러냐 이거지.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걸 분석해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가끔 영상에 보면 다른 유튜버들이 뭐 엠에이씨디로 뭐 수익 내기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사실은요, MACD 하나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없어요. 없다라기보다는 수익을 낼 수는 있으나 그 승률이 자신의 경험치에 따라 너무나 천차만별로 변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소개시켜드릴 보조지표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보조입니다. 보조. 여러분들 차트를 분석하는데 보조 역할을 하는 지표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엠에이씨디에 대해서 알아보죠. MACD. 자, 엠에이씨디라는 건요, 이평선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자, 엠에이라는 건요, 아이고, 엠에이라는 건요, 이평선을 의미합니다. 이평. 그 중에서도 지수, 지수를 가지고 하게 됩니다. 나중에 수식을 쓰시면 아시겠지만 엠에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이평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우리 저번에는 저는 차트 가중 쓴다고 했죠? 어, 여기서는 엠에이씨디의 안에 수식에서는 지수를 가지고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씨디라는 게 있습니다. 자, C와 D는 뭐냐면요, 뭐 수렴과 확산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우리는 알아듣기 쉽게 가깝고 멀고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회귀 본능을 이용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우리 이십일 선이 요렇게 지나간다고 보겠습니다. 이십일 선이요. 음, 요렇게 지나간다고 보겠습니다. 이십. 그죠? 그리고 오일선이 요렇게 골든 크로스를 한다고 보겠습니다. 자, 오일선. 짠. 자, 집 근처에 청국장집들이 있어요. 청국장집들이 있는데 이 청국장집에서 원래는 오천 원에 팝니다. 근데 최근에 오천 원이었는데 갑자기 여기 집 저기 집 다 갑자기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막 올라갑니다. 막 오천 원 넘어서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만 원까지 막 가요. 그래서 청국장을 만 원에 팔기 시작합니다. 이전까지는 사람들이 뭐 그래 하고 팔아서 사서 먹었는데 만 원이 되니까 야, 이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그렇다고 해서 뭐 청국장의 그 재료 가격이 그렇게 심하게 올라간 것도 아닌데 이거 너무 심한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안 먹죠. 안 먹죠. 사람이 안 먹으니까 쭉 가격이 또 빠집니다. 왜? 안 팔리니까 빠져야지. 그죠? 그래서 쭉 내려오게 됩니다. 다시 오천 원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사 먹지 않아요. 왜?
아직 청국장집에서 오천 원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를 몰라. 그죠? 모릅니다. 그리고 이미지가 일단 안 좋아졌어. 그래서 다른 거 먹기 시작합니다. 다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데드 크로스가 나죠. 그리고 나서 한 사천 원 되니까 사람들이 어, 야, 뭐야, 청국장 사천 원이었어? 이런 기간이 필요한 거죠. 그 이후에 다시 올라오는 이 왔다 갔다 하는 이 회귀 본능입니다. 즉 장기 이평에서 단기 이평이 떨어지게 되면은 내려오려는 성질, 또 내려오게 되면은 올라가려는 성질을 이용한 보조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거를 골든 크로스 할 때 사서 데드 크로스 할 때 판다. 뭐 이게 기본적인 원칙이기는 합니다. 엠에이씨디에서 말하는. 그러면 요거를 차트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리 여러분들 요거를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자, 여러분들 어, 지표 추가 누르시게 되면요, 여기에 엠에이씨디라고 치시면 됩니다. 자, MACD 보이시죠? 엔터. 자, 그럼요, 여기 선에서 우리가 알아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자, 라인에서 엠에이씨디는 검정색, 그 다음에 시그널은 흰색으로 진행을 합니다. 다 이 포인트로 갈게요. 짜잔. 자, 보시게 되면 십이, 이십육, 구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더블 클릭하시면은 숏, 롱, 시그널이 있습니다. 자, 숏은요, 아까 말한 오 일 그거죠. 그 다음에 롱은 이십육. 그 다음에 그럼 시그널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자, 우리 엠에이씨디라는 건요, 특이하게 엠에이씨디라는 건 특이하게 이평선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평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요. 여기다 플러스 MACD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요, 여기에 플러스 벡터 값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자, 벡터 값이라는 건요, 이게 수학적인 건데 이걸 굳이 다 파고들기 시작하면은 끝도 없습니다. 박사가 돼야 돼요. <laughs> 그래서 굳이 할 필요는 없고 이 함수 안에 벡터 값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우리 이평선에서 골든 크로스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움직임, 그 전에 움직임을 보고 그거를 미리 계산해서 얘가 상승을 미리 할 거라는 거를 알고 가는 그런 겁니다. 미리 이평선이 상승할 거야, 너네 이제 가격 올라갈 거야 라는 거를 엠에이씨디에서 얘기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엠에이씨디를 좋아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golden cross, dead cross만 가지고 했다면 이거를 발전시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벡터 값을 넣어서 그 벡터 값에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시그널 구라는 거예요. 올라오기 전에 단기 이평과 장기 이평의 구 일 동안의 변화를 가지고 진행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다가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가격 이동 평균선을 추가하겠습니다. 가격 이동 평균선을 추가해서요. 우리는 십이랑 이십육이었죠. 십이, 이십육, 그 다음에 지수였죠. 어, 지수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가끔 이거 단순으로 얘기하시는 분 유튜브들 있으면은 어, 그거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자, 이십육 흰 색깔 요렇게 해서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보시게 되면요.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네요. 그죠? 검은색이 흰색 선을 골든 크로스 합니다. 앞으로 골든 크로스가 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서는 후에 났네요. 그래서 여기서 사서 뭐 이런데 다시 데드 크로스 하죠. 이런 데서 파는 요런 매매법입니다. 이것만 보면 와 대박이다 하시죠? 그죠? 엄청난데? 어, 이것만 가지고 돈 벌 수 있겠는데? 그냥 망합니다. 그냥 망해요. 자, 보시죠. 자, 여기서도 골든 크로스가 났어요. 맞습니까? 여기서 자, 여기 데드 크로스 났습니다. 그죠? 여기죠? 그나마 얘는 비슷하기라도 하다. 비슷하기라도. <laughs> 여기서는요. 여기도 골든 크로스 났는데요. 여기서 데드 크로스 났는데요. 여기서 어? 그나마 또이또이 하고 있고. 여기서는 어때요? 골든 크로스 여기서 샀겠죠. 데드 크로스 여기서 팔았겠죠. 여기 또 망했네요. 쭉 빠지고. 그럼 여기서도 사야지. 여기서도 사서 여기서도 사서 dead cross, golden cross 나죠. 여기 여기서. 그럼 또 떨어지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골든 크로스에서 올라갔다가 데드 크로스 할 때는 이미 떨어져 있는 상태고. 그죠? 이게 맞냐 아니냐를 판단하기에 앞서서 이거는요, 말 그대로 그냥 어, 시, 추세가 날 거라고 보내, 엠에이씨디에서는 추세가 날 거라고 보내 라는 겁니다. 그럼 그걸 가지고 우리들은 그럼 난 어디서 사는 게 좋을까 라는 거를 또 생각해야겠죠. 제일 중요한 건 매수 포인트와 매도 포인트입니다. 이 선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엠에이씨디에 대한 노하우를 여러분들은 쌓기 시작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걸로 매매, 매매를 하실 거면요. 남들이 이렇게 사면 됩니다. 저렇게 사면 됩니다. 이렇게 팔면 됩니다. 저렇게 팔면 됩니다. 그 얘기는요, 그냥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일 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엠에이씨디를 이용한 매매 방식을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그냥 이 선이 이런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양파는 매운맛이고요. 볶으면은 달달해지고요. 그 다음에 고추장도요, 넣으면은 되게 맛있고 매운맛을 내게 됩니다 라는 걸 알려드리죠. 이거 세 가지를 다 섞고 떡, 떡을 넣게 되면 떡볶이가 돼요. 자, 암만 이거를 다 주고요. 똑같이 저랑 해도요, 맛이, 떡볶이 맛이 달라요. 그죠? 그리고 이걸 따라하다가는요, 나중에 그냥 맛없는 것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재료값 다 날리는 거죠. 즉 여러분들은 매매 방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 선에 대한 이해도를 가져오셔야 돼요. 근데 다른 데 보면 다 그런 게 하나도 없더라고. 여러분들은 이해도를 가지셔야 됩니다. 이해도를. 그래서 어, 엠에이씨디는 뭐다?
그쵸? 벡터 값을 이용해서 골든 크로스가 언제 날지를 알려주는 선이다. 여러분들은 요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숫자를 바꾸게 됩니다. 단기와 장기와 이십, 육십, 십 뭐 요 정도로 할게요. 그렇게 되면은 자, 좀 더 큰 그림에서는 더 잘 맞을 수 있단 말이에요. 얘는 여기서 고, 데, 아, 골든 크로스가 났죠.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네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죠? 골든 크로스가 났고 여기서도 데드 크로스. 이런 식으로 어, 기간은 좀 더 오래 걸리지만 조금 더 확률이 더 커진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죠? 여기서도 지금 골든 크로스 나고 여기 데드 크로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골든 크로스 나서 여기서 데드 크로스. 얘는 거의 똔똔. 여기서 골든 크로스, 여기서 데드 크로스 이만큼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크게 하는 게, 숫자를 좀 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맞춰 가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노하우를 찾아내는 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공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자 그런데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그런 게 아닙니다. 바로 바로 divergence라는 거예요. Divergence. Divergence를 이용하는 게 어, 엠에이씨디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뭐 여기 보시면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설명에 벌써 아까 지금 우리가 했던 게 이 시그널 교체거든요. 시그널을 향, 상향 돌파 시 매수하고 하향 돌파 시 매도한다. 장점은 빠른 매수와 매도의 신호를 주지만 단점은 속임수형이 많다. 즉 상승하지 않는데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고 하락하지 않는데 하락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준선, 우리 이 왔다 갔다 하는 파란색과 분홍색 보이시죠? 이 가운데를 영선이라고 하는데 이 영선을 돌파 시에 매수, 하향 시에 매도 이런 식으로 다 사용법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거를 가지고 매매를 하다간 개박살 난다는 얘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divergence라는 건 뭐냐면요. 자, 얘는요 하락을 하고 있어요. 여기 딱 나오네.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 엠에이씨디는 상승을 해. 그럼 뭐예요? 앞으로 이게 안 맞죠? 이게 안 맞죠? 엠에이씨디를 따라갑니다. 상승한다는 얘기예요. 즉 이런 게 보이면 매수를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상승 추세가 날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보세요. 내려갈 때 얘네도 내려가잖아. 그죠? 근데 얘네들은 반대로 돼 있죠. 이게 바로 divergence라고 하는 겁니다. Divergence라고.
자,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얘보다 얘가 더 주가가 높아요. 근데 내려가네요. 고가, 고점이 내려가네요. 이런 얘기는 divergence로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후에 올라오든 어떻든 간에. 그리고 나서 얘는 고점이 이렇게 했는데 이미 여기서 얘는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얘는 또 이만큼 올라오질 않아요. 이게 가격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얘를 넘어서는데도 아직, 그죠? 얘를 한참 넘어서는데도 아직 이 고점이 도달을 못했다. 더 갈 수 있는 거죠. 이게 노하우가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쌓이셔야 되고 divergence를 특히나 많이 하셔야 돼요. divergence를. 얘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가고 있어. 그죠? 내려갔다가 올라간 거예요. 이런 divergence를 여러분들이 얼마나 찾아낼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얘네들은 올라갈 때 얘네들도 올라가잖아요. 별탈 없죠. 내려오는데 내려가고 별탈 없죠. 이 divergence를 가지고 엠에이씨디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딱 보이잖아. 그죠? 딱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엠에이씨디는 뭐다? 그죠? 단기 이평과 장기 이평의 크로스를 이용한 거죠. 즉 종가, 지수 이평의 종가를 가지고 벡터 값을 더해서 진행한다. 그런 매매법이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굳이 여러분들이 갑자기 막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차트에 대응을 해보세요. 그리고 숫자도 많이 바꿔보시고 그러면서 어, 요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알아가는 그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그 이해도가 쌓이는 시간에 나는 주식에 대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앞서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가지고 매매할 생각을 죽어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노하우 없이는 어떤 것도 돈이 될 수 없습니다. 자, 다음은 parabolic입니다. 자, 파라볼릭. 파라볼릭. 자, 우리 parabolic은요, 두 가지를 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점의 형식. 그 다음에 하나는요, 백그라운드 형식입니다. 이 두 가지 형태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백그라운드는 강세, 그 다음에 약세라고 의미해요. 그리고 점은 그 위에다가 점점점 이따 보시면 되겠지만 점점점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이평선처럼. 자, 그럼 얘네들은 뭐냐? 얘네들은 무엇이냐? 상승과 하락, 하락의 폭을 가지고 얘기합니다. 폭. 아까는 종가를 가지고 했죠? 이번에는 상승하는 데 있어서 일정 구간을 계속 넘어서 상승을 해줘야 아, 얘가 추세가 계속 이렇게 나고 있구나 하고, 그 중간에 폭이 줄어들게 되면 어, 얘가 이제 줄줄 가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할 때 또 하락할 때 그 폭을 가지고 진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는 뭐예요? 종가를 가지고 벡터 값을 더해서 진행을 했던 거죠. 얘는 상승 폭을 가지고 하는 추세 매매법입니다. 자, parabolic을 적용을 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마우스 우측에서 지표 추가해서 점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점으로 P S A R, 피살, Stop and Reverse라고 하는 건데 요걸 한번 체크해보죠. 자, 보시게 되면 영 점 영이, 영 점 이가 나오네요. 요거를 우리가 보기 쉽게 검정색으로 가보겠습니다. 검정색으로. 그래서 요거는 손바닥이에요. 손바닥. 그래서 손바닥의 밑에다가 있으면은 차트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으짜 으짜 하고 올려줍니다. 올려주다가 갑자기 얘가 바뀌어버리죠. 위로. 음, 이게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빠지네요. 그죠? 그러면 어때요? 우리는 이 올라가면서 이게 위에 뜨게 되면 팔면 되는 거죠. 또 여기 위로 뜨네요. 위로 떤, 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위에 또 팔고, 여기에서 뜨네요. 또 팔고, 요런 식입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보이시죠? 이게 오히려 엠에이씨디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왜? 상승폭에 대해서, 즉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고가가 계속해서 연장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다. 고가가 계속 위로 치고 있다는 얘기예요. 보이시죠? 자, 그럼 이 수치를 좀 더 바꾸게 되면 또 달라집니다. 자, 지퍼 추가해서 다시 한번 피사를 하고요. 이번에는요, 영 점 영이었죠? 이걸 영 점 영오로 가볼게요. 그리고 흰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딱 보셨을 때요. 여러분들이 여기를 볼게요. 자, 어, 흰색이 똑같이 가다가 얘는 검정색은 아직도 올라가는 중인데 흰색은 내려오네요. 그죠? 얘는 또 올라가는데 다시 한번 또 바뀌었는데 얘는 안 바뀌고 쭉 가요. 이 얘기는 뭐냐면요, 영 점 영오가 상승폭이에요. 영 점 영이가 상승폭이고, 이게 영 점 영이가 얼마나 수치를 얘기해요 라고 했을 때는 그런 것까지는 알 필요가 없어요. 굳이 박사가 될 필요 없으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벡터 값을 궁금해한 거랑 똑같아요. 자, 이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되냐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민감해져요. 즉 영 점 영오씩 올라가야지 이게 상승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얘는 영 점 영이만 올라가도 상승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뭐가 돼요? 민감해지죠. 민감해집니다. 근데 이 숫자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둔감해지죠. 큰 폭의 차이를, 진동폭을 어, 그렇게 크게 예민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 수치 역시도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상승폭을 가지고 우리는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점이 아닌 백그라운드로, 자, 이렇게 해놓으면요, 아, 눈에 보기가 힘들어. 우리가 이평선도 이따가 넣어야 되고 막 이런데 엄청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걸 백그라운드로 바꾸게 됩니다. 자, 백그라운드로 바꾸게 되면 여기 강세 약세라고 있는데, 자, 지표 추가해서 강세 약세 적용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게 되면 여기에 P 파라살이라고 또 나와요. 여기는 P살이 아니라 파라살이라고 있는데 요게 나옵니다. 요걸 적용을 띵 누르잖아요. 요렇게 나와요. 이 수치가, 이 수치를 이제 아까 앞에서 했었던 검은색이랑 똑같이 영 점 영이로 맞췄습니다. 이렇게 영 점 영이로 이렇게. 자, 요렇게 검정색이 뜰 때부터는 이 화면이 분홍색으로 바뀌어서 쑥 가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이 오게 되면 쭉 내려가죠. 보이시죠? 그러면 이 점이 없더라도, 이 점이 없더라도 분홍 구간에선 상승 구간, 그죠? 분홍 구간에서 상승 구간, 파란색은 하락 구간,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이렇게 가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걸 또 좋아해요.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하고 내려가고 또 살짝 올랐다 내려오고, 그죠? 이걸 수치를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서 백그라운드는 바뀌게 됩니다. 자, 아까 MACD는 종가를 가지고 골든 크로스를 이용한 거고요. 얘는 폭을 가지고 이용한 겁니다. 자, 그럼 두 개를 섞어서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은요, 하나하나만 보는 게 아니고 이것들을 섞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이해도입니다. 이해도. 내가 원하는 레고처럼, 레고처럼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들한테는 돈이 될 겁니다. 그죠? 자, 여기서 힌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표 추가하시고요. 우리 일목균형표 배웠죠? 일목균형표 넣습니다. 일목균형표 넣고요. 우리 선행스펙만 놔두고 기존에 했던 것처럼 다 지웁니다. 자, 요렇게 나오네요. 그죠? 보이시나요? 이 일목균형표 밑에, 구름대 밑에 있을 때 이 분홍색이 나오게 되더라도요, 여러분들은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왜? 하방 추세가 겁나게 세단 얘기고요. 그런 이후에 구름대를 뚫고 올라온 지역은 괜찮아요. 하지만 밑으로 내려갔을 때는 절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절대. 나중에 뚫고 올라온 다음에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분홍색이 떠도요, 떠도요, 이렇게 빠지게 되는 구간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름대가 나오기 전에는, 구름대 위로 올라가기 전에는 이 파라볼릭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여기 지금 타고 올라왔네요. 그죠? 요렇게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죠? 여기에 여러 가지를 포함해서 더 들어가면 더 좋겠지만 여러분들은 이 두 개만 가지고도 충분히 공부해 보실 수 있고 충분히 넣어서 차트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야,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되고 파라볼릭이 이렇게 될 때 동시에 이렇게 이루어졌더니 어, 이거 잘 가던데? 야, 이때는 뭐 구름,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에서 있을 때 이게 나오면 더 좋아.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걸 가지고 매매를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MACD 그리고 파라볼릭 추세 지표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디엠아이도 있고요. 제가 이제 디엠아이는 좋아하는데 디엠아이 같은 경우에 굳이 초보분들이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디엠아이가 선을 보시게 되면 나중에 어, 해드릴 수 있겠지만 디엠아이 이거 <laughs> 지진파 같죠? 무슨 어 그죠? 이거 가지고 매매를 하려고 이제 보조지표로 보게 되면 머리 깨집니다. 아, 머리 깨져요. 터집니다. 그래서 지금 디엠아이를 할 필요는 없으시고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충분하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질 박스 지표, 박스 지표 우리 크게 볼린저랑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어, 그거 두 가지 배워보시면 일단은 보조지표는 어느 정도 끝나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일목균형표와 그 다음에 이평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공부 그냥 하지 마시고 차트 직접 대입해보면서 진행하셔야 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식라이트였습니다.